에헴. 안녕하세요, 페폰입니다. 아휴, 오후 3시 40, 3시 50분쯤 방송 올릴게요. 오늘은 한번 바로 스켈레톤 100마리, 스켈레톤 100마리 대 페폰의 싸움입니다. 오늘은 어떤 스크립트를 가져왔냐면, 이 나중용 lucky block 스크립트와 이런 광선검 스크립트를 합쳐서 한번 해볼 예정입니다. 일단 한번 lucky block들을 가지러 가볼까요? 안녕하세요, 실험대성님들 반갑습니다. 오케이, 오늘은 짜잔, 여기 밑에 있는 이 스켈레톤 100마리와 한번 싸워볼 것입니다. 나갑시다. 슥, 슥. 오, lag 걸려. Oh my god. 아, 나 왜 이렇게 느려? 됐다. 됐다, 이제 달려진다. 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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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슥. 파밍 시작! 네, 여러분, 이거 튕긴 현상이 있어도 양해 부탁드립니다. 우와! 끝났다. 으아, 이거 아니야! 와, 원더풀. 쥐 다 다행이다. 내 무슨 무사하구만. 없었다. 아, 인벤 세이브를 안 했어. 아, 다시 합시다. 아, 근데 TNT 할 때는 인벤 세이브가 잘 안 되는 것 같아요. 슥, 슥. 아, 없어. 아. 실점, 실점, 실점. 오케이, 저 인벤 세이브가 켜져 있다. 오케이. 다른 걸로 주면 인벤 세이브가 되어. 뭐야 이거? 이태. 슥. 아, 또 내려온다. 아니네. 슥. 빠밤. 오. 슥. 아이, 나보고 농사 지으라고. 아! 네, 그래서. 제가 옛날에, 아, 다시 나가자 그럴게요. 뿅! 짜란.
제작자님, 튕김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케이. 갑옷 없었어. 내 연구소 안에 조합대는 있는데 그게 없잖아. 막대기. 다이아 같은 게 나와도 막대기가 없으면. 어? 오케이. 오케이. 몬스터 잡을 때 쓸 수도 있겠다. 어? 오케이. 쓱. 빵! 뭐지? 오, 깜짝아. 금. 쓱. 쓱. 아이씨. 동물건 필요 없어. 여러분 렉이 좀 걸려도 양해 부탁드리고요. 자, 그럼 계속 파밍을 해보도록 하죠.
자, 제가 이번에
쓱. 아, 근데 이 연구소가 마음에 안 들면 나중에 또 바꿀 거예요. 뭐 막대기 나도 뭐 redstone 해볼 만들어서 TNT 오, 오케이. 터트려도 되겠다. 어, 잠깐만. 사슬 갑옷은 그거 막, 우와! 곡괭이만 나면 끝난다. 여러분 근데 우와!
잠깐 보다가 마음에 들면 구매하라고.
여러분 근데 사슬 갑옷은 화살 막아주지 않, 아, 화살 좀 많이 튕겨내지 않아요? 꿀꿀이들아, 왜 자꾸 튕기, 아, 또 튕긴다.
이거 맞습니다, 이거.
아. 자, 여러분들 이렇게 튕길 수도 있는 그런, 아이고, 현상이 많습니다. 이체. 여기는 아이템이 다 없어졌다. 다행이구만.
뭐하는 녀석이야?
쓱. 나무검?
사라졌어.
예.
야, 근데 이분이 다 땄다.
쓱. 오, 아이, 나무검이라도 쓰자. 나중에 검 안 나오면. 쓱.
미쳤겠네?
헛! 아, 금 쓰레기. 금레기.
아, 이거 배고픔 때문에 이거 죽을 수도 있겠는데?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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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큰일 났는데, 이거? 이거 야. 잠깐만. 이럴 때를 피해.
아, 망했어.
방금 저 죽는다면 난 괜찮아.
내 연구소 다 타고 있어.
자연.
실험대상님들, 저희 연구소가 타고 있어요. 어떡하죠?
나는 불따위 통하지 않는다. 너는
어떡하죠?
길들임을 당해라.
몰라. 헛, 헛, 스,
이 녀석 일로 와. 길들일 때까지 찾아주겠다.
스, 에이체.
어디 갔어 얘?
불이 또 안 꺼져요, 이건. 아!
쓱, 오케이.
거부하지 말라고 했는데, 어? 야.
오케이.
야, 내가 그렇게 싫어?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이체.
야, 이거 완전 불타가지고 이거 보이지도 않아.
쓱. 다, 아, 석탄블럭 쓰레기.
야, 여기 계속 뭐하는 녀석이야. 야, 여기 다 불탔다!
퓨. 금.
야, 큰일 났다.
헛.
숲이 다 타고 있어. 잠깐만, 일단 숲에서 빠져나가야 되죠. 야, 숲 꼭대기가 갖고 왔는데?
데데, 오, 오케이, 오케이. 궁수 대 궁.
너의 공격에
그게 가능할 수도 있겠구만.
꼭 널 내 거로 만들어주마. 어리석은 녀석.
쓱.
야.
또 금인가? 아.
날 그렇게 싫어하지 말라고, 인간!
다이아 좀 나오면 좋겠다.
항복해!
헛. 오! 곡괭이만 나오면은 끝나는데, 이거.
어? 아!
쓱.
어디 갔어? 진짜. 아, 이 녀석.
아, 꽃이 나왔구만. 뭐야, 아, 꽃이 사방에 다 심어졌어.
일단은, 야, 잠깐만.
얼음의 기운을 받아.
것 같아. 야,
헛! 아.
야.
얼음의 기운을 받아. 헛! 아. 얼음의 기운을 받아. 헛!
아!
아, 보자. 모자만 뿅 하고 먹어줍시다.
야.
얼음의 기운을 받아.
내가 결혼했으니까 끌고 가는 것도 내가 하긴 해야겠지?
뿅! 꼭! 즉,
아저씨한테 다시 돌려줘야 되니까. 아, 이거 참 여러분들 귀찮긴 했네.
이체.
저거 뭐 말 하나 때문에 저거 불타는 말 때문에 에이 나이키에 나는 한 번 그것도 아니고 이거 참.
얼음의 기운을 받아. 헛! 오! 끝났다.
야, 가지고 해가질래.
<clears throat> 끝난 것 같아요. 스푼. 오.
그지, 이게 주변이 불가능하다.
소덕분에 렉 걸리면서 먹을 것도 얻었네요. 쓱.
어이!
오, 막대기! 예, 근데 막대기 필요 없어. 이미 다이아몬드 검이 나왔기 때문에.
저리가, 저리가, 저리가.
아니야, redstone 횃불 같은 거 만들 때.
공격에 통하지 않는다, 이
오케이, 화살. 활은 안 먹어. 아! 또 튀긴다! 뿅!
나이키며 뭐 아니
슥. 돌아왔는데 일단 제 철이 그대로 있는지 한번 확인은 해봐야겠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래서 쓱,
일단은 그래도 아저씨한테 산다고 했으니까. 야, 혹시 오해할지도 몰라. 내가 저 녀석들을 데리고 다니면 아저씨가, 어?
쓱. 오, 얘들아.
일단은 이때 위에 끈을 많이 준비했어.
여기서 꼈으면 그 한 방에 뭐야?
일단 나이키면
엔더 드래곤을 잡으라고? 이 나무검으로?
너는
지금 이 제작자가 미쳤나?
있는 것보다는 그냥 공격용으로 놔두는 게
어? 이 막대기를 터치하면 다이아를 준다고?
봐. 와,
야!
아!
야!
야!
안 주잖아!
야, 올라가자마자 그냥.
안 주잖아!
야, 이 생각 왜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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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예씨.
가자고.
나 도끼가 있어. 어?
아!
뭐지?
아, 이 녀석들 까다롭네, 길들이기. 그냥 말하면 길들이기.
아, 맞다, 이게 가끔 오류가 있어요. 갑옷 입은 좀비들이 갑옷 안 입은 것처럼 보이는 오류도 있기 때문에.
나이키 날것 같으니까 건드리지 말고.
잠깐만,
짜잔.
저기요. 뭐야,
좋은 거는 별로 없구만.
이 말이 왜 이렇게 커?
쓱. 아, 선인장 또 뭐야.
터진다.
쓱.
야.
또 떴다.
와, 이 말 성능이
우와, 수박. 오케이. 먹을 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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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리 가. 이씨. 이씨.
이 녀석 거대한 녀석도 데려가겠다. 이건 뭐야?
쓱.
펌프?
이씨.
이건 뭐 해마 몸에
쓱.
말은 소리인데 다리가 쫙.
캐자. 먹을 거다.
아, 살려주세요. 저 못 나가요. 살려주세요. 아, 예.
야, 이또 꽃이야?
야! 날 타지 말게.
쓱, 오!
그리고 토끼들이 너무 강해.
다이아부츠. 아, 있잖아. 이런.
이래서 영인가?
쓱,
이건 뭐야? Mystical 컬러 벨벳.
쓱,
이름이 벨벳인가?
쓱,
뭐야?
쓱, 쓱, 쓱,
헐. 토끼인데? 이것 때문에 못 나가는 거구나. 야, 내가 풀어줄게.
쓱,
그래, 넌 내 동료가 되는 거야.
쓱, 쓱, 쓱.
가지는 거 지금 타서 뛰게 되나?
잠깐만.
너가
다이아 갑옷이다.
우와!
따란.
우와, 야! 짱 이쁘다.
쓱,
와, 날개 봐, 날개 봐요, 여러분들.
쓱.
토끼도 짱이에요.
10개 남았다.
우와, 이건가?
쓱, 쓱. 아.
너 내 동료가 되라.
에이, 여기, 여기.
넌 내 동료다.
이거 템 때문에 너무 렉이 걸려. 템 정리 좀.
넌 뭐냐? 너도 탈 수 있는 거냐?
에이.
파워.
에이, 나 템 나중에 하면 되지 뭐. 한 번에 정리하는 애드온이 있으니까.
와! 와, 얘 날개 진짜 커.
쓱, 오케이.
그치, 저 내가. 야, 너 솔직히 날 똑같은 않을까?
쓱, 아! 짜! 오지마! 오, 어지러워, 오지 뭐야.
와!
오케이, 여기서 써볼게요. 자자자자, 터져버려! 아, 잠깐, 포착 소비 용암 있어.
저 훈련장
자자자자자자자. 밖으로 나가, 밖으로 빨리. 빨리.
이 위에
쓱. 아!
그래서 풀어주는 거.
우와, 차! 야, 야.
원할 것 같아?
너네들이 나를 때렸어? 아, 자, 아이, 이게 깨져서 그런 거야. 쓱. 용암에 빠져버려!
너는 올리야?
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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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와, 너는
아우, 마! 용암에 빠져. 너도 용암에 빠져. 용암으로. 좀 죽여야겠다.
떨어진단 말이야. 떨어질 때.
쓱, 쓱. 짜잔.
내가 아까 얘 녀석이 좀 자,
오, 렉 걸린다.
이 친구들 이거
스폰!
어? 펑펑?
여기서 그냥 마저 좀 캡시다.
그런 밖에 아니야.
아니야, 근데 여기서 불안하긴 한데.
최대 이동 수명 한 거야?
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다이아검.
그런 거야? 아, 미안해.
오, 광고.
왼쪽이 아팠다. 가자.
오!
나머지 애들은 뭐 나중에 찾지 뭐.
다이아검이 이 속에 박혔어.
날씨 갈게요. 야, 날개 진짜 엄청 와,
아, 먹어야 돼.
여기가
뭐지? 왜 안 먹어지지?
와,
아, 원래 이 정도도 많은 건데 템색이 꽉 찼어요.
와, 여기 어디야?
에이, 테테테테.
야, 무슨 건데?
아,
야, 그 아저씨도 이 정도면 쫓아올 거야. <laughs> 자, 이대로 도망가자, 여러분들.
세 개.
안녕. 자, 여러분, 예, 뭐, 지금 아직까지는 말을 말을 찾아서, 자, 일단은 보시면 기본 말이랑요.
오케이, 오케이, 다행이다. 두 개, 두 개 남았습니다. 아, 튕겼다. 뿅. 빠밤.
기본 말이 있는데, 얘네들은 이렇게 보시면은, 앉아서
빠람. 아, 잠깐. 안 돼, 또 튕겼어. 뿅!
이게 일단 기본이 이렇게 돼 있어요.
여러분들 이게 뭐 때문에 튕기는지 이유를 알 것 같아요. 채팅이나 아니면은 뭐 다른 거겠죠.
원래라면은 아마 날개를 달아줘야 할 거예요.
오케이, redstone.
자, 일단은 이 날개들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Redstone 횃불 만들어야지.
자, 여기 일단 아이템들이 있는데, 이 랜스는 여러분들 아시죠? 그 뭐 중세 기사들 보면은 이렇게 랜스를 타고, 그러니까 말을 타고, 유니콘 타지 않지만 말을 타고 랜스를 하잖아요.
에이, 철갑옷 싫어. 마지막 하나! 오씨! Shit! Oh my god!
그것처럼 이것도 이렇게 돌진하면
오늘은 장비가 그렇게 잘 뜨진 않았는데 좀 뜬 것 같아요.
어쨌든 말을 타고 예, 쓸 수 있는 무기 중 하나인데요. 뭐 다른 무기들도 있는데 별반 차이가 없어요. 딱 이름 차이일 뿐, 예, 별반 차이가 없어요. 여기도 보시면 King emblem, 뭐 queen emblem, knight emblem, 뭐 이거 뭐야 priestess emblem, full emblem 뭐 이렇게 돼 있는데 그냥 뭐 약간 계급 차이 뭐 이런 거겠죠?
와우.
자, 그리고 또 그거 말고도 이렇게 아이템이 있는데요.
이거 하나 만들어주고. 모자가 없네.
자, 나와라 라이트닝.
아, 그 모자 안 만들어도 되지 싶은데. 넣고 그 모자를 탁 꺼내줍니다.
자, 이거는 번개만 만드는
잠깐만. 나 레벨이 있네. 아, 근데 청금석이 없네.
이 번개 빠빠빠빠빠빠 번개가 번개지 않는구만.
먹을 거, 먹을 거.
자, 이거는 fireball, fireball.
그 다음에 또
오오오, 다 날아가는데
트레이닝 실을 썼지? 그래서 끝. 다 챙겼어요.
아, 이렇게 날아가는구나. 이건 말타에 날릴 수 있는. 당연히 기본적으로 얘 말 여기 있는 모드에 없으니까 뭐 그럴 수도 있겠죠. 자, 그리고 이건 뭐지?
쭉 갑시다. 맞다, 이건 다이아도끼 말고.
뭔데 이게?
다이아검을 넣었어!
같은데? 아닌가? 자, 어쨌든 뭐 이런 종류의 마법들이 있어요.
아닌가?
딱히 뭐 의미가 있는지 모르겠다만. 자, 이번엔 이거.
아, 잠깐만. 다이아검 안 모은 것 같은데? 튕겨서 사라진 건가?
자, 이 말은 아까 제가 했던 여자 말이에요.
2마리 동안 예, 일단 한 마리에
잠깐만. Lucky block 하나 있다. 희망이 있다.
아마 얘를 만들 수 있는 게 저 녀석이겠죠. 아까 그 주던이 예, 이 녀석, 이 녀석으로 아마 이걸 어찌됐건 유전자를 예, 조작해서 만든 걸 거예요.
슥. 아!
이게 유전자를 조작하는 거라고 이건 제가 어떻게 하는지 몰라서
그럼 어떡하지? 아, 내가 없앴음? 이걸로?
알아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일단 말을 다 꺼내볼게요.
그럼 들어가기가 되게 되게 귀찮기 때문에 저 그냥 다이아도끼로 싸우고.
나와라! 너는 귀요미. 자, 핑크핑크한 거 좋아하시는 분들, 예. 그리고 얘 주변에는 이상하게 꽃이 자라고, 예, 그 속도가 몰려와요.
아참, 이거 해야 된다.
몰려와.
그거 있잖아요. 울타리, 울타리.
위에서 내려다보는 것 같은데, 딱 봐도, 그쵸? 뭔가 수중으로 보면 이렇게 얘네들은 다루기가 어려워요. 그리고 얘가 제일 골칫덩이였죠.
쓱.
나이트메어.
잠깐.
얘는 걸어 다닐 때마다 얘 주변을 둘러싸면 되게 꺼지지도 않아요.
아, 왜 스켈레톤하고 붙었는데 왜 스켈레톤이 또 있어?
제가 손으로 해도 안 꺼지더라고요.
에이, 진짜.
그 위험한 녀석. 어쨌든 저 녀석도 있고요. 자, 그리고 이 페가수스. 페가수스는 기본적으로 날개가 있는데, 자, 이 녀석을 꼬신다면 제가
야, 너 뭐야?
죽을 것 같은 꼬신다면 예, 안전을 할 수 있겠죠.
쓱, 오케이.
자, 그리고 뭐 다른 것도 있었는데 이거는 아마 저 녀석들을 소환하면 나오는 몬스터 중 한 마리일 거예요.
오, 둘, 셋, 넷.
이 토끼도 있고 이 토끼도 있고, 예, 뭔 차이인지 모르겠어요. 토끼 두 마리 똑같은데. 자, 그리고 유니콘. 얘들 기본적으로 뿔이 달려있는데 좀 아프더라고요, 뿔 맞으면. 자, 이렇게 여기 또 아름다운 거 보여드리고 있어요.
어따다다다다다다다.
말발구.
100마리 소환하고 오겠습니다.
날개를 이렇게 길.
뿅!
뿔은 없지만 이런 식으로
퓨. 여러분, 저기 보이시나요? 저게 바로 스켈레톤 100마리 정도입니다.
자, 그렇다면 페가수스도 나오고요. 아까
렉이 어마어마하게 걸리죠.
자, 여기 남겨두고
자, 한번 시작해보도록 하죠. 퓨.
이 녀석을 내
퓨.
동료로 만들겠다.
아, 렉 걸려.
젠장. 아, 야, 페가수스 진짜 까다로워. 어떻게 할 수가 없네.
쓱.
자, 뭐 어쨌든 여러분들, 이렇게 날개도 예, 달아주시고, 기본적으로 있는 애들도 본인이 예, 어울리게끔 뭐 꾸미셔도 되고요.
쓱. 쓱. 여타! 이거는 여타 소린가?
뭐 그래도 되겠죠. 어쨌든 뭐 딱히 보시는 게 실패했지만 그래도 이런 날개 멋있는 애들이 있으니까 이걸로 만족하면 되겠네요.
됐다! 터트리기! 쓱!
자, 어쨌든 여러분들, 이렇게 귀여운 말들과 함께 소환하면서 얘는 약간 모드에 잘 어울리는 애들인데요.
파. 용암은 너무 사기적이라서 없었어요. 뭐 애들끼리 싸우고 난리 났네.
좀 위험하다고 재밌게 봐주시면 하고요.
야, 야, 그래도 오늘 내가 이길 거다.
저는 이만 다음에
오, 잠깐만. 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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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빙? 헛, 무빙 스켈레. 아, 무빙 스켈레톤. 뭐야? 얘네 갑옷 입었어. <laughs> 갑옷이 몸통 안에 있어. 어?
아!
몬스터한테 난 이미 삶에 관심 없다고.
쓱.
원펀!
오케이, 오케이.
이게 내가 원하던 그 힘이야.
따세!
사람들 구한 거야 내가.
마지막 한 마리다! 아! 안 돼! 에.
히어로가 되고 싶었어.
아.
그 꿈을 이루러 가는 거야.
아. 자, 여러분들 재밌게 보셨나요?
준비됐어. 그냥 놔둘 수 없지.
자, 보시면 여기 저기 한 마리랑 딱 두 마리 남겼어요. 두 마리. 이제 알려드릴게요.
내 이름은 미타마.
여기 한 마리랑 저기 한 마리랑 이렇게 두 마리 남았거든요.
하고 있는 사람이 있겠지만
여기랑 여기, 여기랑 여기.
모든 것을
아, 실패했네요.
아니 저
자, 딱 두 마리 남았어가지고 싸우고 있었는데 갑자기
뭐 지금 소리가 나는데?
체력이 없는 거 생각 못하고 얼마 안 남았다 하면서 막 죽이다가 제가 죽었습니다. 자, 여러분 아무튼 어떻게 재밌게 보셨나요?
귀여운 녀석들은
자, 재밌는 게임이었어요. 아하, 재밌는 배틀이었네요.
좀
뭐야?
뭐야? 괴물이야?
자, 여러분들 어떻게 재밌게 보셨나요?